우와. 오늘 아침입니다. 제가 제일 먼저 일어난 것 같아요. 지금 방에서 카스랑 아이들은 자고 있고 대만의 일요일 날에 축제가 있다고 초대를 받았는데 저희가 못 갈 것 같아요. 일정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음, 선물을 선물이라도 만들어서 보내려고 좀 일찍 좀 내려왔습니다. 깜짝 놀랐네. 뭐해?
왜 이렇게 일찍 내려왔어?
어, 나는 베이킹 하려고 <laughs> 내려왔지.
이렇게?
어, 내 주방에서 뭐 하는 거야?
음. 미역국, 애기들 미역국 주려고.
아,
어제 올라갔는데 미역을 안 담고 올라간 거야.
어, 그 다시 내려왔어?
아우, 미역 어제 와서 한참 찾았네.
그래서 찾았어?
찾았으니까 미역국 끓이고 있겠지.
어. 오늘 날씨가
아, 그러니까 안 보여 아예 하얀 하나도.
그치? 근데 안개도 안개 낀 거 나름대로 괜찮아. 아,
어, 나야 뭐 보고 갔으니까. 근데 이게 싹 거치면 이제 더 멋있어지는 거지.
음. 근데 오늘 날씨가 거칠 날씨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안 되는데.
뭐야?
응? 얼른 와.
와, 핸드폰에 따나와.
Good morning. Maayong buntag.
왔어? 애기들 없어. 애기들 지금 자고 있어. 어제 너무 늦게 잤으니까. 아, 이번에 어, 이번에 저걸 주문했었어야 되는데.
뭘?
라텍스 장갑.
라텍스?
아, 집에 엄청 많은데 우리 집에.
응. 그러니까 그걸 주문했었어야 되는데.
뭐 만드시는 건가요?
아, 다쿠아즈 만들어줄게.
아, 내가 산 거 그거 사온 거 몇 개 사온 거?
어, 어.
아, 근데 내가 너무 작은 걸 사왔더라.
아, 그래?
응.
그러면 블루의 레모네이드 먹어도 돼요?
응?
형부 건가?
블루의 레모네이드. 아니, 먹어, 먹어.
보셨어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차분하게 안녕히 주무셨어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알았어요.
아, 예.
하지만
청포도예요?
꼬리예요?
샤인머스켓. 집에 있길 한번 해봤어.
먹어봐요. 어머니 드셔보세요, 어머니.
먹어봐, 먹어봐.
아, 초콜릿 이거
이거를 그냥 한 입에 먹어야 되느냐?
아니야, 칼로 잘라서 먹어.
아직 안 됐어.
아, 아, 제가 반.
뭐, 뭐, 뭐 원해?
음.
뭐? 공?
음.
공 해줘?
어때?
오케이.
그러면
어머니 대 만족하시는데?
밥 올려?
보자, 보자.
맛은 짱이야.
맛은 짱이에요?
어? 놓고.
아, 이것도 넣네.
어, 그걸 넣었어. 내 걸 가져가서 넣었어.
응.
우와, 잘했다.
어디야?
아, 핑크 핑크.
맛있어, 장호야?
화이트.
엄마 하나 먹어도 돼?
블루.
음, 맛있다.
음, 이거 핑크.
어?
오, thank you.
오, 장호가 만든 거라 더 맛있는 게. 오, 먹어봐.
오, 야, 뭐야?
맛있어?
먹어, 먹어.
먹어,
어, 야,
먹어, 먹어.
먹어.
모양도 이쁘다.
드세요 하는 거지.
얘, 얘도 그래?
드세요.
응, 똑같아. 틀은 똑같아.
얘, 아니, 틀은 똑같은데, 아, 모양이
슈, 슈, 슈.
아, 모양이 좀 달라, 요런.
이런, 이런 틀이 있고 저런 틀이
아.
음, 맞아, 맞아.
있고. 나 여기에서 오래 있다간 살 더 쪄서 돼지같이 쪄서 가게 생겼어.
여기.
아.
여기 아떼 로지랑 아떼 레이셸이랑 장호랑 세아랑 같이 플레잉 플레잉 하고 있어.
아, 우리 내려갔다가 나와.
아니 아니 잠깐 지금 빈지 아저씨랑 같이 좀 이따가 저 물하고 그리고 저기 잠깐 들렸다 와야 돼서 장호 잠깐만 있어, 이모들이랑.
비 오면, 비 오면.
어, 아저씨가 나일론으로 세웠네. 대나무.
어?
오! 오!
뭐를?
아, 대나무 쳐져 있어가지고
나이스네.
아니야,
나일론으로
아,
해비모랑 같이.
세웠어요.
그 이만한 삼겹살 그 저기 시티 가면 있잖아.
네네.
그거 사다가
같이, 같이 가야지.
음.
여기다가 훈제.
안 돼, 여기 받지 말라고.
훈제 안 되지 않아, 이거?
여기 받지 마.
한 두 시간 하면 되지 않을까?
은근하게, 어, 은근하게 훈제. 그러니까 불이 좀 약해야지.
너 내가 누군지 알아?
이 가능할 것 같은데?
줄 알아?
훈제 해가지고, 야, 그거 쓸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무슨 차예요?
동생 동생.
오늘, 오늘 그거 사다가 해 먹을까?
응, 세아랑 장호인
우리 여기서.
어, 레전 드시면 아마 못, 하, 못, 못 드실 거예요.
것처럼.
그럴라나?
저녁까지 아무 생각 없다가 저녁에 정말 저녁 끝자락에
해비모가 동생이에요?
응, 엄마 동생이야.
아, 좀 배고픈데 라면 하나 끓여 먹을까 정도만 되고 이제 먹고 땡이야 이제.
알아?
그러나?
아빠가 동.
이게 그 저희가 먹는 옥수수가 아니라
여기 풍경이 진짜 장난 아니야.
응.
밥, 밥용으로 만드는 옥수수라서 종이, 예, 종이 달라요.
아, 그래서 이렇게 작은 거야? 잠깐만, 잠깐만, 세아야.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여기 와서 그 왜 사
어, 어머니
미끄러진다, 미끄러진다.
먹는.
조심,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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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저 차 밑에도 있으니까 옥수수가.
응. 왜 이렇게 작지? 그랬거든?
음, 밥 만드는 옥수수.
음. 아, 그 옛날에 저기 크리스가 그 가루로 그렇게 해서 먹은 그런 옥수수?
예.
음. 아, 궁금한 거 있어. 이거 뭐야?
그 예전에 빈지 아저씨가 독 들었다고 뭐 자기네 방식으로 요리를 해야 먹을 수 있다는 약간 고구마 비스무리한 거 있잖아요.
응, 응, 응. 아, 그 쪄서 갖고 온 거?
어, 예, 예. 그거예요.
그 밑에 여는 거지. 그러니까 뿌리에서 뿌리 밑에를 캐가지고 밑에서
아. 아, 이게 그거야.
네.
그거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그거 맛있었어요.
아, 그렇구나. 난 이게 뭘까? 이게 왜, 이, 이, 이게 풀은 처음에는 여기만 봤을 때는 이 풀인가? 했는데 쭉 심어놓은 거 같고, 아, 이거 내가 봐서는 풀은 아닌 것 같고. 아, 그렇구나. 이 옥수수를 딸 수가 있어?
응? 이 사람 서 있기도 힘든데?
그러니까 여기 정리한 것도 대단하지 않아요?
와.
이게 영상보다 훨씬 가파라요, 진짜.
어, 그러니까 나도 와서 보고 놀랬어.
우와.
이, 이게 사람이 서서 이거나
장난 아니지?
우와, 미쳤다.
하겠냐고.
이거
우와, 위험하다. 와.
이거 잘못하면 그냥 그냥 밑으로 굴르겠는데 그냥?
타비범
그냥.
그래서 저희가 고구마 심자 그러니까 그때 빈자 씨가 위험하다고.
타비범 여기 옥수수예요. 이거 뭐다? 보여?
아.
응, 옥수수래.
이거
근데 옥수수는 어떻게 심었디야?
어, 옥수수다.
아, 저희는 위험하고.
아, 자기는 이제 늘
예.
근데 거의 다 똑같는데?
해보던 그런 거라.
야, 근데 구름 끼니까 여보야. 좋다.
우와.
아니, 금방 또 저 거치더니 또 다시 끼네.
아니야, 거쳤어. 여기는 거쳤어. 거치고 있네. 여기로 가고 있어, 바람이.
이야.
와, 미- 와, 너무, 너무 멋있다.
가자, 일로 와.
그럼 이건 언제 캐는 거야?
저기
아.
모르겠어요. 한 보통 세 달씩 좀 하나 보던데.
키워?
예.
음, 이제 들어가 보자.
음, 어, 된 강, 병아리야. 저게 엄마인가 보다.
네.
저, 저 많은 병아리 다 제 엄마야?
예, 열다섯 마리인가?
아침에 아치, 아저씨가 아침에 일찍 오더니 한참을 이- 천천히 들어와서 한참을 이렇게 보더니 이거 만드신 거였어?
이세야, 소리 지르면 안 돼.
이거 즉석해서 밖에 그냥 다 잘라온 거야.
와.
아, 혹시 저거 얘네들이 나가서 또 저기 될까봐, 없어지고 그럴까봐.
쥐, 쥐도 있어서 이렇게 안 해놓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
그렇지.
계속 병아리 부하면 야, 감당이 안 되겠다.
음.
병아리 닭집을 좀 크게 줘야 되겠어요, 저기다가.
음.
크게.
어. 그래서 병아리가 조금 커, 커지면 닭을 팔자.
한 빈자씨 열 마리 하고.
어. 빈자수 이렇게 되면 빈자수 한 이십 마리는 줘야 돼.
와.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와, 멋있다, 진짜.
그림인데?
우원 봐, 우원. 아사?
Wala una. Ari sila.
아. 아, 나 분위기 좋네. 아니, 분위기가 너무 좋아.
어딘데?
생일인가, 오늘?
아니야.
비 오는데.
옆에 있어야 돼.
왜요? 부끄러워요?
아니, 말이 안 통하잖아요.
왜요? 가서
Pasilong sa mo ha. Wato sa nato.
마야빠
Silong sa
잘 앉아있네.
아니, 근데 여기 분위기가 왜 이렇게 좋아?
그러게.
어?
없어, 자리.
일로 와.
비만 안 오면 여기 좀 돌아다니고 이러는데.
응. 어, 어, 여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야, 여기 미끄러지겠다.
아! 여기 이렇게 양발로 밟고 가요.
야, 여기 미끄러워. 나, 와, 나 벌써 미끄러워.
어, 어머니. 조심하세요, 어머니.
와.
왜요?
제일 힘든, 힘든 날이네. 오늘 비가 와가지고. 비만 안 왔으면. 어, 먹었어.
<laughs> 끼는.
아니, 언니. 기계가 너무 많아서 못 먹겠어.
Dara da akong gilisan.
이건 되게 안 많잖아. 이거 먹어. 먹어봐. 어, 엄마 나 이거 먹어. 먹어봐.
이거를 어떻게 한 거야? 삶은 거야?
아니야, 그냥 어 저기 체가 돌린 거야.
Na, mingko man, mingko man.
맛있다.
맛있어요?
간을 안 한 거잖아요, 근데.
간을 한 거예요. 근데 간을 안쪽에다 해서 이제 스며, 스며서 퍼지게.
이거 어떻게 만드는데?
안에, 안에 장기 다 빼고 그 안에다가 간을 하면 돌리다 보면은 이제 그 간이 돼지 전체로 퍼지는 거죠.
음, 맛있어?
맛있죠, 어머니? 응.
아니야?
빠빠. 빠빠.
Bugnaw.
찹쌀밥이잖아 그냥.
시원하다.
아, 미란다. 다 미란다.
Rinda.
나, 아, 마운틴 듀잖아, 저건. 이건 미란다.
어, 어. 나 미란다.
Dara, dara, dali da.
Ontra.
미란다.
Oo, kari mo ma'am.
어, 이거.
Mirinda.
오빠 거. 아니야, 벌써 다 주문했어.
아, 이거 이모하.
Oo, oo. Ako mga
어.
Oh, siya open sir.
plip.
아.
아, 아, 이거.
바나나 맛있죠?
응.
Lami.
남미.
오.
Lami ba na? <laughs>
Wala na to sa Korea sir. Oh. Wa ni banana.
응.
나, 나, but dili
근데 이거
나, 나.
lami.
Dili ame to.
입 대고 먹는 거 맞아요?
닦아서.
Sa sa Korea.
아니, 그,
나, 나,
Wa ame.
많이 너무 대고 먹지 말고 한 번만
Mahal.
Mahal sad.
응.
아니 괜찮아, 그냥 죽진 않겠지.
딱딱 꺼서 먹어.
Philippine sir, give give ra sir. No baligya.
너 말리기야?
No give.
<laughs> 바람 쐬자.
Good morning, kapatid.
Young sister 망호.
Guwapa.
Kinsa.
에?
Sila duha.
Sila, 아, 아.
Mama. <laughs>
막.
내 생에 이렇게 단 바나나는 진짜 별로 없는데.
맛있죠?
진짜 맛있다.
난, 난 이 바나나 안 좋아해.
아, 그래 이거 진짜 맛있어요.
난 이 바나나 안 좋아해.
별로 안 좋아하고 나도 바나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내가 그 먹는다고 하는 그 바나나 먹으면 너 마음, 말이 달라질 거야.
근데 이것도 그만큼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바나나 먹으면 그거 맛 없다 소리 나온다니까.
그 한국에는 약간 떫은 그런 텁텁한 느낌이 있는데 이건 진짜 부드러워서.
예. 저도 이거 처음에 먹고 와, 바나나 이렇게 맛있다고?
음. 음.
근데 참 신기한 게 바나나가 파란데.
자, 말라이?
파란데 맛있어.
응.
이거 이름이 있어요. 이거 전에
Ona to tori.
오냐 오냐
언니야.
저거 저거 예, 저거 구경 갔다가
음.
저게 뭐야?
어
그게 뭔데요?
모르겠어요.
저 춤추는 거?
아니요, 저거는 오늘 뭐 하나 본데요?
야, 왜 이렇게 됐어? <laughs>
우리 아저씨 발도 우리랑 똑같아. <laughs>
그 처제 그 있잖아, 우리 녹색일 때 마시는 바나나 아까 먹은 거.
어, 어. 맛있지? 아, 옛날에 아버님이 오셨을 때 그거 맛있, 바, 맛있으니까
이 바나나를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먹고 싶다 그랬는데 그 뒤로 못 찾았거든요.
아, 이 바나나를?
어, 아저씨한테 물어봐야 돼.
예. 그 저건 또 노래지면 맛이, 예.
없어. 딱, 딱 저렇게 파랄 때 먹어야 돼. 그러니까 그래서 안 익은 거 아니야 하고 넣, 열어서 먹으면 다 익은 거. 저, 나 바나나.
응.
나
Unsay pangalan?
Ah, bu bungan?
아, 봉안?
Bungan.
봉안. The banana name is 봉안.
Oh, bungan.
아,
아까 봉, 봉, 봉은 말한 거 아니야? 봉은.
그건, 그건 봉혼.
아니야, 그것도 달라.
Bu
봉온,
봉온.
bong buongon?
봉안, 봉안,
봉혼.
Buongon ya, bungan.
이건 봉안.
어.
봉안. 아, 이- 이번에 아버님 만약 오시면 이거 <laughs> 사타서 드리겠다.
아니, 찾기가 쉽지 않아요, 저게. 아, 여기가 발람반이야?
So, ngano naa tay gitawag diabetes?
뭐야, 발람반?
Una nga rason kay unhealthy diet sa atong gipangkaon karon.
와, 많이 왔네.
Unhealthy na tanan uh, sa likod ana ang medications usa sa nagpa-worsen sa atong gipamati. I am in pharmacy field
예배를 이렇게 드려요?
네.
for more than six years unya.
신기하다.
Um, experience gud nako nga.
약간 강의식
하나 이십이었나?
어떤 게요?
덴뿌라. 이게 이십이래, 긴 게.
두 개?
하나에.
Oh, ano meron?
또 덴뿌라 먹으러 왔어?
어.
아, 여기 있네, 닭부리, 여기.
덴푸라가 뭐예요?
여기 어묵, 어묵인데 못 먹어요.
너는 못 먹, 너는 못 먹을 수도 있어.
헐, 이게 닭 머리야.
이 닭머리가 진짜 맛있어요.
나아까 소스 also? 아.
닭 내장.
이거는 뭐예요?
이
아,
Usa bainti?
나라에서는 이게 진짜 별미로 인기 많아요.
아, tulo bainti. 어, 이십 스텝, 이십 스텝.
March na lang kambang ko.
삼월에 한국 가시라고.
왜?
Big.
축제, 축제, 구망부티.
아,
Bang mo.
빈지가 나 월급 주나?
Siya, mangutana salary.
lechon이랑은 좀 다른 느낌인가? 여기도 또 축제를 하는 건데 여기서.
어, 그치, 그치. 이거 원래 lechon이 베이스로 있고, 나머지 이제 side dish가 다 갖다 놓는 건데, 근데 보통 lechon이 없으면 그런 부가 요리를 좀 더 많이 해서 그렇게 갖다 놓고 하기도 하죠.
Di kay kumati ng mga tignaw. Na na chicken ma'am kay birthday karon ako chicken.
오늘 생일이라고 치킨 왔대.
아.
Sir, lami sir.
Joy kani. Joy. Ali na lang diri oy.
음. 아까 lechon 와서 이게 돈을 다 달라 그런 거예요.
아니, 그럼 얼마나 따신 거야?
아니, 그거 물어봐봐. 이거는 모르겠어.
아, 지금 빈지 아버지가 약속하게 돈을 좀 땄습니다. 우와, 조이 생일 갈 거예요?
가야 되지 않아? 다 기다리고 있는데. 아저씨, 이거는 빈지 아저씨가 얘기한 거야.
아,
왜냐면, 왜냐면 아까 빈지 아저씨가 우리 세 시에 가면 안 돼라고 얘기했던 게 거기 세 시에 시작이라서.
따욕 조이? 조이? 조이나 가볼까? 빈손인데? 아.